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용접용 보안면의 등급을 나누는 기준과 투과율의 종류를 쓰시오. 일단 용접용 보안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네, 별거 없어요. 그냥 투구같이 생겼죠. 그래가지고 뭐 여기 얼굴 이렇게 착용해가지고 이제 그 용접하는 거죠. 문제로 한번 가볼게요. 자, 등급 나누는 기준은 이게 이제 법에 의거한 거죠. 차광도 번호로 등급을 나누는 거죠. 그리고 이제 투과율의 종류는 자외선 투과율 있고 적외선 투과율 있고 시감 투과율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런 경우에는 이제 영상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단순합니다. 그냥 용접하는 거 보여주거나 아니면은 그 용접용 부형을 딱 보여주고 그냥 이 보호구에 뭐 등급을 나누는 기준과 투과율의 종류를 쓰시오, 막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즉 이 보호구 하나만 계속 보여주는데 이제 영상이지만은 계속 정지된 사진 형태인 것이죠. 네.